안녕하세요. 오늘은 멜론이나 지니 그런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한 곡 다운을 받을 때, 한 곡 스트리밍을 할 때 저작권료가 저작권자한테 얼마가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봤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정확한 금액은 알 수 없다. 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작권을 받으려면 저작권협회에 가입을 해야 돼요. 현재 우리나라의 저작권협회는 두 곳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음악저작권협회랑 두 번째는 함께하는 음악저작인협회입니다. 그중 저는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고 가입비용은 18만 원입니다. 가입을 안 해도 저작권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 가입을 하면 세금을 알아서 이렇게 재산에서 저작권료 수익 분배가 되거든요. 그런 편리함 등등이 있어서 저는 가입을 했어요. 저작권료가 들어오는 기준은 방송, 전송, 복제, 공연, 기타 이렇게 5가지로 나뉘어요. 그중 제가 조사한 부분은 전송입니다. 전송이란 멜론, 지니 같은 음악 사이트에서 음악을 듣고 곡을 다운받는 소비 형태를 말합니다. 전송 저작권 부분도 세세하게 기준이 나뉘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은 곡 다운로드와 곡 스트리밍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곡 스트리밍은 음악 듣기를 말해요. 곡 다운로드는 곡별 다운로드, 묶음 다운로드가 있고 주문형 BGM이 있고 통합 묶음 다운로드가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요. 곡 스트리밍은 곡별 스트리밍, 월정 스트리밍, 월정 스트리밍 가입자당이 있고 통합 월정 스트리밍이 있어요. 스트리밍 업체마다 명칭은 달라요. 이렇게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 저작권 분배를 받는 건 스트리밍 업체에서 총 수익에서 나눠서 배분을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매달 수익이 다르죠. 정액권 등 이용자 수가 매달 달라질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적인 수치는 알 수가 없으니까 저의 수익으로 한번 계산해서 추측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표는 작년 12월 31일에 발매한 양이아빠 싱글 1집 중 궁둥짝 곡에 대한 거고요. 저작권 수익은 수익이 난 5개월 후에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곡은 제가 작사, 작곡 이렇게 저작권이 두 개가 잡혀있는 곡이기 때문에 작사나 작곡 둘 중 하나만 했을 경우에는 여기서 2분의 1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작곡, 편곡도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요. 둘 다 똑같이 반반 5대5로 똑같이 갔기 때문에 만약에 작곡이랑 편곡이랑 나눠 했을 경우에는 지금 나온 표에서 4분의 1로 또 계산하시면 되겠죠. 표를 보시면 제일 금액이 센 거는 곡별 다운로드이네요. 78.93원이에요. 평균 78.93원인데 그냥 금액이 내가 그러니까 소비자가 곡을 소비를 할 때 그 금액이 클수록 저작권자한테 저작권료가 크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그 12월 31일 그 하루 동안 궁둥짝이랑 그 미로미만 이해하는 노래 이 두 곡으로 한 저작권료가 한 약 2만 원 조금 넘게 들어왔어요. 한 다음 달에는 한 10만 원 이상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행복한 상상을 해봅니다. 2020년 1월달 저작권료가 다음 달에 들어오니까 금액을 보고 10만 원이 넘어 있으면 이번 이벤트를 열게요. <laughs> 여러분이 들어주신 덕분에 받은 돈이니 맛있는 거 나눠 먹읍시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